일전에 견적 의뢰를 받았던 스포츠용품점. 맞춤형 시공을 제시한 결과 공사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는데요.
저 볼트랑 저런 게 있어가지고 폼 쏴야 돼. 응.
아, 이거 장판이에요? 우와.
응, 지금 장판이고 마감이야.
우와. 아, 맞네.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장, 두 장, 세 장.
오늘이 작업 첫날입니다.
어차피 그거 하면 될 것 같아.
목재가 아닌 석고보드로 벽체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목재 작업을 하면은 전기나 이런 불필요한 보이는 것들이 좀 가려져서 좋긴 한데 공간이 조금 좁아지게 돼서 판넬에다가 이제 석고를 붙여서 이제 도배 마감을 할 거라서 제가 지금 저희가 석고를 이제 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순이가 위로 올라가. 내가 밑에서 잡아줄게.
네.
올라가면 내가 들고 아래에서 뻗쳐줄게.
아, 예. 네.
처음 의뢰인은 목재 시공을 계획했는데 슬기 씨가 적극적으로 석고보드 시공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목재에 비해 저렴하고 공사기간도 짧아서 작업 규모가 넓고 일정이 촉박한 이곳에 제격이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아래에서 잡을 테니까.
네. 잡았어요?
잠깐만, 좀 아래 봐.
이번엔 고정핀으로 벽에 석고보드를 부착하는 그녀. 결코 실수해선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순이 그 조심해야 돼. 핀 잔탄 버리면 안 되고 다 그냥 무조건 쏴야 돼.
잔소리 들을 때 이거 쏘니까 좋다.
진총 나올 때까지.
문제없이 끝마친 슬기 씨. 이제 부부의 입장이 역전됐네요.
빨리빨리 해라. 농땡이 피우지 마. 난 일하고 왔는데. 빨리빨리. 안 그러면 내려간디.
아, 잠깐만, 나 이거 좀만 있어. 나 이것만 하고 있어.
좀 전까지 티격태격하던 모습은 어디 가고 손발이 척척 맞는 두 사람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슬기 씨가 활약할 차례. 석고보드를 견고하게 고정하기 위해선 구석구석 세심히 작업해야 하는데 자세 잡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난 내려가야겠어. 나 내려간다. 아무래도 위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이걸 지탱해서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좀 약간 하체가 그래도 좀 받쳐주고 좀 지탱해주는 게 있어야 그래도 조금 좀 안정적이고 덜 위험하기 때문에 하체가 엄청 중요하고.
하체로 무게하중을 견디며 작업하느라 이중고를 겪은 건데요. 아래에서도 할 일이 있습니다.
1030.
석고보드 치수를 재는 거죠.
지금 우리 서둘러야 됩니다.
아, 예. 밑에 완전 장판 밑에 주말처럼 빡치게 안 해도 되잖아.
네. 빡시게 아니에요. 좀 떠도 돼.
아, 그럼 1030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공간 크기에 맞게 석고보드를 재단하는 슬기 씨. 작업을 막 시작하려던 그때
대략 몇 시에 끝나요?
아, 제 생각에는 일단 여유 있게 5시?
오케이.
네. 혹시나 끝나는 시간 좀 차이 많으면 제가 미리 연락드릴게요.
예, 예, 전화 주시면 돼요.
네.
하루 만에 작업을 마쳐야 하는 촉박한 상황. 마음이 바빠집니다.
내가 빨리 해줄게. 좀 빨리 빨리 기둥 싸야겠네.
그런데
그거 1030 맞아?
오케이, 오케이. 어.
딱 봐도 아니잖아.
아! 아니지.
뭐야 이거 1300을 잘랐네. 1030을 잘랐네.
조크. 일부러 그렇게 잘랐지. 이런 실수는 간혹가다 하는데 1300을, 1030을 잘라야 되는데 1030을 잘랐어요. 아, 1030을 잘라야 되는데 1300을 잘랐어요.
침착하게 실수를 만회하는 그녀.
잠깐만. 야, 이거 장판 한 번만 들어줄래? 되겠나? 아, 오케이.
어디서부터 하게?
아, 저기서부터.
그런데 장판이 골치입니다.
야, 이게 공정이 지금 반대로 돼 있어. 오케이, 됐어요. 들어와.
이미 장판이 깔려있어 바닥 쪽 석고보드를 붙일 때마다 두세 번 손이 가는데요.
저희가 원래 시공하는 순서대로 하면은 벽을 치고 이제 뭐 마감을 만약에 도배로 한다면 도배로 딱 하고 장판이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끝났는데 지금 장판이 먼저 들어와 있어서 지금 여기다가 지금 안으로 또 막 넣고 있거든요, 석고를. 그래서 조금 시간이 살짝은 지연이 되는 것 같아요.
아직 갈 길이 멀어 속도를 내야 하는데 장판이 다치면 안 되니 행동 하나하나가 조심스럽습니다. 이제 또 수없이 오르락내리락을 반복할 차례입니다. 게다가 무거운 장비에 무더운 날씨까지. 지칠 대로 지쳤지만 마감 일정을 맞춰야 합니다.
작업을 이어나가는 그녀. 열악한 환경 탓도 있지만 조금 더 버텨주지 못하는 체력이 원망스럽습니다. 의지와는 달리 자꾸만 의식이 멍해지는데요.
거기가 위에.
여기가 사름이야?
어. 준이 이거 하고 좀 쉬다 하자. 좀 쉬다. 지금 얼굴이 벌겋다. 창백하고.
결국 장비를 푼 슬기 씨.
빨리 해.
응.
오씨.
지금 약간 탈진 증세가. 전 알잖아요. 본인은 몰라요. 지금 본인 상태가 어떤지. 근데 본인은 아는데 뭘 빨리 해.
빨리 빨리. 쪼가리 쉴 거야?
지금 집 그건.
맞지?
응.
아, 그럼 쪼가리만 할게. 그건 괜찮지?
응. 예.
몸은 쉬고 있지만 마음은 편치가 않습니다. 마감 일정이 걱정인데요.
좋아, 우리 빨리 끝내야 돼, 오늘.
좀만 쉬고 있어.
아유, 오늘 안에 다 끝내야 되는데.
이럴 때마다 슬기 씨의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현장직들은 일당을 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제가 그 일당에 맞는 그 제가 결과물을 보여야 되고 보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자괴감이 있잖아요. 일당치 일을 못한 느낌. 그때가 제일 괴롭고, 아, <laughs> 이게 웃긴 게 이걸 행복은 해요. 근데 이거를 여러 가지 요인들이 다 생겨버리니까 이 행복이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포기하고 싶다가 근데 또 눈 떴어. 출근을 해야 돼. 그럼 출근해요. 그러면 또 근데 또 살짝의 또 즐거움이 있어. 그러면 또 사르르 녹고. 결국은 그거죠. 그냥 버티면 네, 되는 것 같아요. 버티면 되는 거.
다시 이어지는 작업.
아유.
후반부 공정은 슬기 씨가 많은 고민 끝에 설계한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벽의 내구성을 한층 더 높이기 위해 목재로 기둥을 세울 계획입니다. 수직선과 수평선을 정확히 맞추는 게 기본인데요.
이제 여기를 이제 옆에다가 MDF를 이렇게 하고 또 덮으면은 딱 기둥 박스가 만들어져요.
멋도 중요하지만 튼튼하고 살기 편한 공간으로 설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슬기 씨.
단순히 나무를 잘라붙이는 게 다가 아니라 자재의 특성을 꿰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처럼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에너지를 쏟아낼 시간인데요. 후회 없는 작업을 위해 없는 힘까지 짜내야 합니다.
저거는 와, 이거 오랜만이다. 아,
초보 목수 시절 주전공이었던 몰딩 작업. 한동안 작업한 적이 없었는데도 손이 그 움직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몰딩은 이음매가 잘 맞아야 되는데 여기 모서리 부분도 잘 맞고.
작업을 마치고 자투리 석고보드를 어디론가 가지고 나가는 슬기 씨. 건물 안쪽에 곱게 세워두는 걸로도 모자라 크기별로 모아 야무지게 정리를 해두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다 쓴 거라서 버려지는 건데 또 여기서 공정을 하시다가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아마 쓰실 거예요. 바로 저희가 버리기보다는 이렇게 모아드리면 소비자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게다가 작업 현장 구석구석을 말끔하게 청소하는 슬기 씨. 그녀에겐 청소까지가 하나의 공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배웠고 이렇게 이게 당연시되는 습관화가 돼 있어서 정리 깨끗하게 해주시면 또 기분 좋잖아요. 공정도 더 잘 보이고.
작업 공간에 대한 애정이 느껴지는데요. 어느덧 의뢰인과 약속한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다 끝나셨어요?
아, 네.
아.
한번 들어와 주십시오.
과연 의뢰인의 반응은 어떨까요?
와. 아니, 석고만 해도 이렇게 이뻐요? <laughs> 도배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작업 전 날것 그대로였던 패널 건물. 작업 후 효율적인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든든하게 공간을 받쳐줄 목재 기둥부터 반듯한 몰딩까지 정말 깔끔해졌습니다.
셀프 시공을 해보려고 했었거든요, 맨 처음에. 근데 이거 공사하시는 걸 보고 나서 아, 이거 참 큰일 날 뻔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석고만 칠해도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도배까지 하면 이제 더 이쁘겠지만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만족.
석고가 깨질 수가 있어서 제가 기둥이나 이런 코너는 일부러 LG로 했고요.
작업 과정은 물론 이후 공정에 대한 조언도 아끼지 않는 그녀.
도배로 이제 덮으면 이제 지금 전기선이 지금 나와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를 이렇게 덮어서 가는 것보단 여기 지금 이렇게 도배를 하시고 이거는 이렇게 글루건이나 실리콘으로 이렇게 붙이시는 게 깔끔하실 것 같아요.
선이 막 이렇게 튀어나온 게 많아서 되게 힘들었겠어요. 그죠? <laughs> 여기 튀어나오고 저기 튀어나오고 막 다 튀어나오고.
이제 곧 품을 떠나게 될 자식 같은 작업물을 눈에 담는 두 사람인데요. 공사를 마무리한 기분은 어떨까요?
보람차고 그리고 이 공간이 뭔가 만들어진 거를 뭔가 눈으로 확인을 하잖아요. 계속 제 두 눈으로 과정들이나 결과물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일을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지 않을까, 못 느끼지 않을까. <laughs> 네. 또 저 소비자분들, 고객분들이 또 이제 생활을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뿌듯해요. 그렇게 그런 공간을 만들었다는 게. 네.
몸은 파김치가 됐지만 마음은 기쁨이 가득합니다. 이번엔 실력을 갈고 닦을 차례인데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죠. 다양한 현장을 접하면서 그 말을 실감하고 최근 설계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특히 설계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뭘까요?
예전에는 뭐 설계도나 도면을 보면 그냥 아, 우리 일만 하면 되겠지 하고 이렇게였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설계도나 도면 같은 걸 볼 줄 아는 게 엄청나게 그 작업 결과물에 영향을 끼치고 저희한테도 윈윈이고, 그리고 소비자나 이런 뭐 인테리어 업체들 쪽이나 이런 게 저희가 이해도가 높으면은 서로 소통이 너무 잘 돼서 그래서 그런 거 설계도도 많이 보고 눈에 많이 익히려고 해요. 재밌어요. 보면.
사실 공부의 범위가 달라진 것일 뿐 처음 목수를 시작할 때부터 치열하게 공부를 해온 슬기 씨. 이 노트에는 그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아, 이거 제가 목수 시작할 때부터 약간 일기식으로 쓰던 노트인데 그날 그날 막혔던 거, 그날 그날 까먹지 말아야 될 거, 또 약간 시킬 거 같은 거 <laughs> 그런 거를 복습하고 예습하고 제가 일하면서 또 얻었던 그 팁 같은 거 그런 거 나중에 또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또 적어놓고 정리하고.
현장 용어부터 공사 방법까지 모든 게 외국어처럼 들리던 시절. 한 사람의 몫을 하기 위해선 공부만이 답이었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그 노력의 흔적을 되짚어보는데요.
이 부분은 그냥 일반 벽 치는 거거든요. 벽 치는 건데 이 문이 하나 달려 있잖아요. 보통 보면 샤시라고 하는데 사이즈 미리 적어 놓자. 또 온돌이 치기. 또 온돌이라고 또 현장 용어인데 그 또 단열재가 있어요. 붙이는 그걸 치고 뭐 지금은 이게 머릿속에 뭔가 들어와 있어서 이걸 그냥 당연하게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이거 보면서 일했어요. <laughs> 몰래 들고 가서 보면서 일하고 보면서 일하고 했어요. 아, 맞아 맞아.
공부한 이론을 직접 적용해 설계 도면도 만듭니다. 직접 설계한 공간을 작업할 날도 머지않아 찾아올 것 같은데요. 그런데 설계 도면만큼이나 눈에 들어오는 게 슬기 씨의 거친 손입니다. 굳은 살이 가득하죠.
원래 안 이쁜데 목수일 이렇게 현장 일하고 더 안 이뻐져. <laughs> 제일 예쁜 손가락이 다친 손가락이야. <laughs> 아니 여기 손톱이 상처도 많고 까지고 왜 그렇게 까진지 모르겠어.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실제로 제가 막 병원 일도 하고 뭐 그러니까 현장 일도 하다 보니까 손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 실제로.
꿈이 중요한 만큼 건강도 잘 챙겨야 할 텐데요. 다음 날 병원을 찾았습니다. 손가락 통증이 잦아들지 않아 병원을 찾은 슬기 씨. 작은 손동작으로도 통증이 유발됩니다.
요즘 계속 좀 무리를 해서인지 다친 손이 조금 아파가지고 진료 좀 보러 왔어요. 저 혼자 왔어요. 남편 속상해 할까봐 아픈 거 싫어하니까 가뜩이나. 예, 그래서 그냥 담담하게 혼자 왔습니다. 씩씩하게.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네.
앉으세요.
네.
네.
일을 하다가 다쳐서 톱날에 다쳐서 한 작년 2월쯤에 접합 수술을 했거든요.
음,
아, 예.
어떤 일 하시나요?
목수를 <laughs> 예, 다치다가
아, 목수하세요? 목수하시다가 전기톱날에 다치셨어요? 네네. 인대나 힘줄이나 신경까지도 다쳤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선 검사를 좀 해볼게요.
네. 아, 네.
이번엔 감각신경 검사를 좀 해볼게요.
진통제면 될 줄 알았는데 정밀 검사까지 진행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걱정이 앞섭니다.